오늘 해볼 게임은 투포인트 캠퍼스. 제가 지난번에는 투포인트 하스피털이라고 병원 버전을 했었는데 이게 또 학교 버전이 있더라고요. 다양한 학과를 만들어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그 학생들을 무사히 졸업시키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자! 플래슐리 벌판? 바로 학교를 운영해 볼게요. 병원 버전 했을 때는 진짜 이상한 질병들이 많았거든요. 그럼 여기는 이상한 학과들이 많겠죠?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과학연구실을 건설하래요. 아, 이걸 누르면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는 건가? 어, 학생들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벌써부터 이상한 애가 보여요? 얘 뭐야? 얘 왜 이래? 얼굴이 왜 이렇게 창백해? 어, 수업 시작하나봐요. 여기서 뭐 실험하나봐. 뭐야? 대체 뭘 배우는 거야? <laughs> 뭐가 나오고 있어, 안에서. 엥? 저게 뭐야? 오, 근데 뭔가 재밌어 보여. 저도 하고 싶어요. 아, 그래도 보니까 애들이 좀 학업에 대한 열정이 뛰어난 것 같아요. 어, 수업 끝났다. 어, 근데 성적 십 불. <laughs> 어, 이번엔 새로운 강의를 듣고 있어, 애들이.
Disclosing secrets you don't want my.
아까는 실습이었고 이번엔 이론 시간인가 봐요. 야, 너네 졸업하려면은 열심히 해야지. 어? 야마 집중해서 들어. 너네 졸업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얘들아 졸지 말고. 어, 수업 태도가 왜 그래? 일어나. 아, 그리고 이거는 병원 운영하는 거랑 다르게 시간이 제한되어 있나 봐요. 진짜 학교처럼 학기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와, 벌써 일 년이 지났어. 아직 일 년밖에 안 돼서 졸업한 사람은 없고 재학생이 열 명이네요. 어, 이렇게 다른 강의도 열 수가 있네요. 가상현실 아니고 일상현실이야? 아, 이거는 가상현실 수업이야? 이것도 재밌어 보여. 와, 이거 겁나 재밌어 보인다. 어, 얘네 썸 탄다, 썸 타. 어우, 풋풋해. 아, 아주 귀엽구만. 신났어. <laughs> 아, 썸남 생겨가지고 신났네. 와, 드디어 첫 졸업자들이 나왔어요. 열여섯 명이 졸업을 했는데 한 명은 낙제네. <laughs> 너 왜 낙제됐어, 임마? 짭짤한 주방이라는 게 생겼는데 약간 호텔 조리과 같은 게 생긴 건가? 뭐야, 이거 거대 가마솥 아니야? 야, 무슨 학교에 이렇게 거대 가마솥이 있어? <laughs> 와, 이제 요리 수업한다. 또 막 이상한 거 만드는 거 아니야? 뭐야, 완성된 거야? 이게 뭐야? <laughs> 이거 그냥 피자 테두리 아니야? 오, 무슨 파이가 완성됐어요. 꽤 맛있게 생겼는데? 따로 개인 교습도 해줘. 어, 좋은 학교다. 와, 학생회도 만들 수가 있어? 아, 요렇게 파티를 열 수가 있어? 그래, 학교에서 너무 공부만 하면 재미없지. 대학교인데. 어, 이게 파티야? <laughs> 어, 애들 막 신나서 뛰어와. 뭐야, 저 강남스타일 말춤 아니야? 쟤 혼자만 신났어. 그래, 얘들아, 너무 공부만 하지 말고 이렇게 잘 놀아야지, 알겠지? 파티 자주 열어줄 테니까 자퇴하면 안 된다. 와, 여기 동아리도 있나봐요. 낮잠 동아리 부스, 속보클럽 부스. 어, 막 동아리 가입한다. 이렇게 영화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이거 약간 중고등학교 때 시험 끝나고 영화 보는 그런 느낌인데? 아니, 근데 이게 재밌어? 자, 수업 시작한다. 아이, 교수님 눈치 없으시네. 이제 기사도학과라는 게 생겼는데 기사를 양성하는 거니까 약간 체대 느낌일까? 어, 여기가 애들 훈련하는 데인가 봐. 뭐야, 학교에 침입자가 올 수가 있어? 어, 얘가 침입자인가 봐. 아, 이렇게 물총 쏴서 쫓아내버리네. 아, 애들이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네요.
뭐야, 이거 진짜 말 타는 건가? 어, 아니네. 그냥 말 인형이잖아. <laughs> 여기서 애들이 말 타는 척 하면서 창으로 싸우는데, 오, 그냥 한 방에 끝나버리네? 와, 이것도 재밌겠다. 진짜 막 게임에 들어가서 같이 참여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막 들어요. 아니, 학교에 날강도학과는 왜 있는 거야? <laughs> 학교에서 날강도를 만들어서 사회에 배출시키면 어떡해. 그럼 날강도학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대체 날강도학과에서는 뭘 가르치는 걸까? 왠지 저거는 자물쇠 비번을 푸는 연습을 하는 것 같은데? 아니, 학교에서 날강도를 키우면 어떡해. 근데 왜 옷은 마술사처럼 입었어? 마술사처럼 현란한 손놀림으로 강도짓을 한다, 그런 건가? 아, 얘네가 실제로 사회에 나가서 어떤 행동을 하는지 못 보는 게 좀 아쉽다. 아, 우리 학교 명예가 실추되겠어. 이번에는 진짜 체대스러운 게 나온 것 같아요. 치즈볼 경기장이라는 게 있는데 약간 야구 느낌이 나는 그런 학과인 것 같아요. 오, 이게 뭐야? 아, 얘네가 선수들인가 봐. 어, 뭔가 귀여워, 애들. 지금 손에 치즈를 들었고 골키퍼 같은 애들이 치즈 그라인더를 갖고 있거든요? 아, 저기다 골 넣으면 되는 거네. 어, 인성질도 하고. 엥? 바로 먹히는데? 자, 준비하시고. 오, 막았어. 오른쪽 애들이 좀 더 잘하네. 아니, 뭐야? 왼쪽 애들 왜 이렇게 못해? 뭐야?
장비를 정지합니다.
왼쪽이 우리 팀이었어? 홈팀이 우리 팀인 거 아니야?
정지하겠습니다.
처참히 발렸는데? 자, 우리 친구들 훈련 마치고 왔거든요? 실력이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을 거야. 왼쪽이 우리 팀. 오케이. 한 골 넣었고요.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 이겨라! 어우, 나이스 디펜스. 근데 이 와중에 학교는 계속 적자나고 있습니다. 어우, 나이스. 잘하는데, 이제? 오, 잘하는데? 자, 이제 마지막 공격. 오케이, 골! 드디어 첫 승리. 얘들아, 수고 많았다. 마법학교? 여기는 저주받은 마법학교라는데? 뭐야, 그냥 마법학과만 있는 게 아니라 흑화과가 있는데? <laughs> 흑화과 애들은 흑화하는 건가? 여기는 일부러 대출을 시키네? 아, 대출 받았습니다. 아, 원래 돈이 빵원이었구나. 뭐야, 유성우를 하나 보냈다고? 학교에 유성우 떨어지면 다 무너지는 거 아니야? 어? 어? 뭐야? 어? 어, 진짜네? 그래도 건물 안으로는 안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마법학 강의도 듣고 진짜 리얼 호그와트 느낌인데? 아, 여기서는 실기 수업을 하나봐. 물약 제조 실습인가? 아, 진짜 여기서 수업하는 거 왜 다 재밌어 보이지? 어, 막 이상한 걸 막 다 집어넣어. 에? 뭐야, 저 크라켄 아니요? 이제 주문 시전실이라는 것도 생겨가지고 애들이 마법 주문으로 막 이렇게 대결을 하나봐요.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어, 의자로 변했어. 에? 누가 자퇴했어. 아니, 뭐가 그렇게 불만이라서 자퇴를 했어? 아, 나 이제 돈도 없는데? 나 마지막 대출이야.
아, 지금 대출 풀로 땡겨가지고 이거 못 갚으면은 나 학교 망하는데? 아, 왜 이렇게 돈이 빨리 사라지지? 다음 학기에는 등록금을 좀 올려야겠어요. 아, 뭐야, 벌써 마이너스 됐어. 나 더 이상 대출 받을 수도 없어. 아, 진짜 큰일 났네. 마이너스 칠만 육천 뭐야? 등록금 좀 쭉 올리자. 아, 등록금을 올리면 학생이 줄어드네요? 상관없어. 무조건 올려. 쭉쭉 올려. 아, 여기는 등록금을 올려도 학생 수만 줄어드는 거지 애들이 뭐 불만을 갖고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병원편 했을 때는 진료비 올리면은 사람들이 막 진료비 안 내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런 건 없는 것 같네. 어, 얘 지금 자퇴하고 싶어 한대. 어? 진짜 자퇴했어. <laughs> 친구야, 잘 가라. 집에 가서 샤워 좀 하고. 아, 이게 보니까 맘에 안 드는 학생 제적시킬 수도 있나 본데? 좀 불만 갖고 있는 애 한 명 제적시켜볼까? 아, 얘가 지금 학교에 불만을 갖고 있네. 자퇴를 고려하고 있대요. 아니, 그러지 말고 그냥 내가 제적시켜줄게. 어, 잘 가라. 어, 되게 슬퍼하는데? 아, 제적당해서 되게 짜증났나봐. 미안하다. 너가 학교를 나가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내가 내보내줬어. 잘 가. 아, 파산 경고 떴어. 지금 마이너스 십오만 넘어서 파산 경고 떴는데 마이너스 삼십만 되면은 학교 폐교하거든요. 아, 진짜 폐교만 막아보자. 사실 근데 막을 방법이 없어. <laughs> 대출이 다 막혀서 뭘 할 수가 없어. 와, 이제 만 원 남았어. 이 학교는 시작할 때부터 일부러 대출을 하게 만들었거든요? 그게 좀 오류가 아니었나. 지금 마이너스 천오백 더 찍으면 폐교합니다. 어, 안 돼! 오늘은 이렇게 투포인트 캠퍼스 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저는 병원 시리즈도 굉장히 재밌게 했었는데 이 학교 버전에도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현실에서는 볼 수 없었던 특이한 학과들도 많고 학생들이 수업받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재밌어 보여서 저도 같이 수업을 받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